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꽃나래 다육입니다. 이번 시간 꽃나래 다육에서 전화로 <laughs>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소개해드리는데 이 자영철화 진짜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었어. 근데 얘는 라즈베리나 아이스베리나 그런 얼굴 되게 많은데 이름이 자영이래. 자영아 안녕. 처음 봤어요. 진짜로. 이름이 자영이라는 이름을 제가 처음 봤거든요.
왜 자영이 있어?
있어?
그럼 옛날부터
<laughs> 옛날부터 있던 애야? 다부떼기 모르는구나. 저는 모르면 신상이야. <laughs> 너무 웃기죠. 그러니까 10년 된 애도 어떤 보면 신상이야. 다 내가 모르면 신상이야. <laughs> 자영철화 10,000원. 너무 재밌죠? 신나죠? 요거 베란다에서도 여러분들 요거 하나 딱 가져가서 키우세요. 제가 예전에 아이스베리인가 라즈베리인가 철화 풀린에 진짜 안개꽃 같은 수형으로 소개해드렸을 때 진짜 많이 진짜 선택하셨고 좋아하셨었어요. 근데 어때요? 걔랑 비슷하잖아요. 그럼 어때? 이쁘지? 너무 이쁘지? 도대체 어떤 농장에서 이렇게 이쁘게 키워갖고 꽁꽁 숨겨놨다가 이제 판매하시는 거야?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쁘죠? 나 얘 너무 예쁘다. 자영철화 10,000원. 포트 사이즈는 11cm 포트에 식재가 되었고요. 쌩얼하고 철화가 적절히 섞여 있어서 이 녀석들이 철화가 쌩얼로 터지려고 하면 그만큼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시간이 그만큼 지났다는 얘기겠죠. 자영철화 너 여기 있어. 넌 내가 이따가 갖고 가야지. 자, 자영철화 색감이 요렇게 핑크 색감 들어오는데 너무 사랑스러워요. 너무 예쁩니다. 완전 힐링돼. 너무 좋아. 여기 지금 주저앉아가지고 지금 예뻐. 얘 되게 예쁘고 요런 애를 가져가시면 쬐끄만하게 빵빵빵빵 이렇게 터질 거 아니에요. 안개꽃처럼. 예쁩니다. 자영철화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아, 가성비 진짜 좋은 애야. 얘는 얘 가격 왜 이렇게 착한지 모르겠어.
그거? 지금 그
환엽 스텔라. 왜 이유가 있다고? 그럼 이유는 나중에 들어야지. 자, 이거 10,000원. 너무 괜찮지 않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얘는요, 솔직히 말해서 엘샤나 핑크플로라 이런 애들하고 이종사촌, 적어도 그냥 사촌간이야. 형제 라인이야. 근데 그 애들 대비해서 얘가 가격이 착하다니까요. 너무 착해. 너무 착해. 분명히 색은 그렇게 될 건데. 자, 포트 사이즈 11cm 포트의 환엽 테슬라 가격은 10,000원. 그래서 얘가 환엽 테슬라, 그 다음에 엘사 스페셜, 그 다음에 예전에 얘가 무슨 SP로도 나왔어. SP로도. 그 이름이 다 똑같아. 그러니까 그 SP가 이름이 지워진 거예요. 환엽 테슬라랑 엘사 스페셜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는 요거 진짜, 요거 여러분들 10,000원 이거 있을 때 있을 때 가져가셔야 돼. 너무 이쁘잖아. 이렇게 들어. 너무 예쁘죠? 가격은 10,000원. 환엽 스텔라입니다. 문 닥터 버터필드 금군생 10,000원. 와, 지난 시간에 우리 닥터 버터필드 금 사이즈 좀 큰 거 하지 않았나? 근데 그게 없네. 다 나가버렸어? 이쁜 거는 어떻게 그렇게 빨리빨리 나가? 얘 좀 묵었어. 너무 이쁘다. 이거 런윤이 금이거든요, 여러분들. 너무 이쁘지 않아요? 사랑스러워. 나도 얘 하나 해야 되겠다. 너 일로 와. <laughs> 보시는 분들 그럴까? 이쁜 건 다부떼기 다 가져가는구나. 이제. 아니, 제가 이쁘게 보여드려야 돼. 저는 다육이 전도사니까. <laughs> 그지 않아요? 자, 이렇게. 이쁘다. 얘가 애기가 아닌가 봐.
짤뚱하고 통통하고 진짜 예쁘다. 요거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이 사이즈가 작어. 몇 사이즈냐면 요거를 8cm나 6cm 이런 데다 심어야 돼. 포트 자체는 12cm 있지만은요. 다글다글 너무 예쁘죠? 닥터 버터필드 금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블랙아이즈 군생이 10,000원인데, 야, 이거 막 진짜 많다. 블랙아이즈 머리 진짜 많다. 포트 사이즈 12cm 포트의 블랙아이즈 군생은 10,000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기본적으로 4개, 5개 얼굴을 갖고 있는데 지금 요 녀석은 성장기에 있지만 블랙아이즈 딸딸 묵히니까요. 진짜로 얘는 얘만의 그런 삘이 있더라고요. 앙 하고 다물어져. 진짜 귀여워. 진짜 예뻐. 갖고 어디서든지 저 블랙아이즈 구별해낼 수 있을 정도로 독특한 모양 갖고 있어서 요 까망이 중에서 요 블랙아이즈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너무 예뻐. 블랙아이즈 군생 10,000원. 베란다에서도 키울 수 있는 풍성한 군생 10,000원 왔습니다. 이럴 수가. 14,000원에 핑크플로라 체리 환타지아가 왔다니. 나 지난 시간에 40,000원짜리 소개해드렸는데 14,000원짜리가 왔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체리 환타지아 군생 14,000원. 이렇게 조만한 거를 나 알아. 얼마나 사이즈였었는지. 그 조만한 애기를 이렇게 키워놓으신겨. 대박이요. 자, 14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체리 환타지아 3두 이상 군생 14,000원 소개해드리는데 얘네들은요 여러분들 자구를 좀 내줘요. 그래서 재밌어. 하다 보면은 키우다 보면은 와우 진짜 되게 굉장히 점점점 점점점 체리 환타지아 14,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얘는 핑크플로라 14,000원. 핑크플로라도 여러분들 어때요? 입장이 살짝 얘가 더 둥글둥글하니 부드럽죠? 얘 체리 환타지아는 약간 좀 날렵해요. 근데 얘는 더 둥글둥글해. 그리고 입장 뒷면도 약간 얘가 좀 더 통통하고 환엽에다가 둥글둥글하고 얘는 좀 더 밝은 주황색으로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얘는 핑크플로라 14,000원. 그래서 3두 기준으로 핑크플로라 체리 환타지아가 각각 14,000원씩 입고가 되었는데요. 3두 이상 군생이에요. 자, 요봐 핑크플로라의 모습이 요런 모습이에요. 14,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신상 바람이 24,000원. 포트 사이즈 14cm 포트에 식재가 되었습니다. 난 몰랐지. 우리 사장님께서 설명을 해줘야 알지. 요 바람이 검색해보세요. 애플 비교 검색 필수. 가격대가 엄청 비싸다는데 다부댁은 못 봤지. 사장님이 알려주셨어. 바람이 검색 한번 해보세요. 아마 우리 꽃나래다육처럼 가격 착한 바람이 못 만나보실 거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검색해보세요. 바람이 24,000원, 포트 사이즈 14cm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로제트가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큰 바람이 신상 입고되었습니다. 애플 비교 검색 필수 필수 바람이 24,000원 입고가 되었습니다.
색감 자체가 지금 아직 물이 들지 않은 이게 그 백분 바른 옥빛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녀석이 지금 물든 모습이 확실하게 이렇게 드러나진 않지만 여러분들 검색하셔서 꼭 가격도 함께 비교해 보세요. 파라미는 24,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너무 핫한 파나메라 24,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완전 강추하고 싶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진짜 예쁩니다. 파나메라. 자, 포트 사이즈 12cm 포트에 기본적으로 4두로 갑니다. 예전에는요, 여러분들 조금 더 작은 사이즈, 색감은 낮지만 가격대는 조금 더 착한 파나메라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요 파나메라 가격은 24,000원, 포트 사이즈 12cm 포트에 4두 군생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제가 소개했던 파나메라를 지금 눈으로 지금 찾고 있어요. 얘가 어디로 갔나? 그래서 색깔도 비교해 드리고 가격도 비교해 보시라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어디로 갔지? 요 파나메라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죠? 얘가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좀 이렇게 이 유통명이 좀 다양하게 나오고 있다고 해요. 근데 파나메라 24,000원. 그래서 라인이나 쉐입이나 이런 모양 보시고 여러분들 구매 결정하시면 되는데, 짠! 이쁘죠? 이게 여러분들 무궁화가야 색이 더 낫고, 얘는 지금 크느라고 로제트가 굉장히 좋고 지금 목대가 지금 굵잖아요. 그래서 요 얘기, 그러니까 얘를 보면은 기본적으로 자구를 조금 잘 내주고 길이가, 목대 길이가 조금 늘어나는 다육이기 때문에 햇볕 관리는 조금 하셔야 돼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 얼굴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크게 키워놓으셨어요. 파나메라 너무 예쁘죠? 와, 얘가 노랑노랑한 배색을 가지거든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파나메라 요 녀석 12cm 포트의 군생 가격은 24,000원 파나메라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멜로망스 10,000원입니다. 멜로망스 포트 사이즈 11cm 포트에 다글다글한 멜로망스가 10,000원, 노랑노랑하게 예쁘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옵니다. 멜로망스 가격은 10,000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다음은 그렘린 금 군생 12,000원 소개해드리는데, 제가 군생이라고 했지만 기본이 쌍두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색감 너무 이쁘다. 여러분들 혹시 그렘린 금 키우고 계세요? 이렇게 예뻐지셨나요? 예쁘다. 나 지금 누구한테 존대 쓴 거야? 이렇게 예뻐졌나요? 응, 그치. <laughs> 나 다육이한테 존대 쓰고 있는 거야? 자, 12cm 포트에 그렘린 금 12,000원. 근데 어머, 자꾸 얘 3두야. 쌍두가 기본. 와, 진짜 예쁘죠? 얘는 못난 맛으로 키우는 아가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금발, 3반 금발하고 돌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색감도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아, 이쁘다. 이거 봐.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gasps> 와, 진짜 예쁘다. 아우, 세상에. 이거 봐, 이거 봐. 어우, 예뻐, 예뻐.
야, 앞뒤로 돌기도 막 있어. 아우, 사랑스러워. 그램린 금 묵은 아가 12,000원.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모양도 독특하고 이렇게 나 좀 비주류야. 그래가지고 나 이런 거 좋아해 하시는 분들. 그램린 금 이거 12,000원. 12,000원. 색감이 얘가 너무 예뻐가지고 얘가 자꾸 눈에 들어온다. 그램린 금 12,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파트리크 군생 22,000원. 목대 나온 파트리크 진짜 예쁘죠. 여기서 베란다 다육맘들도 포트 사이즈, 입구 사이즈 한 8cm 정도 되는 사이즈 화분에다가 분갈이 하시면 진짜 예쁘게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파트리크 군생 22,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폴라리 하트 군생은 10,000원입니다. 와, 색감 진짜 사랑스럽죠? 요 폴라리 하트는 여러분들 그냥 미니분에다 식재하셔가지고 조금 힘들게 키우세요. 얘가 목대가 나오는 다육이거든요. 근데 색을 막 빨리 빼지는 않아요. 색을 빨리 빼지는 않는데 요 녀석이 조금 빨리 크는 그런 특징이 있으니까 햇볕 조금 강하게 보여주는 그런 자리에서, 그리고 목대에서 자구 좀 잘 나와요. 와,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얘도 물이 드네. 얘는 곱상하게만 드는 줄 알았더니. 폴라리 하트 3도 군생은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황홀한 연꽃 군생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포트 사이즈 8cm 포트에 식재가 되었는데요. 황홀한 연꽃, 이거 금무지야? 금빨 있는 것 같은데? 금무지 같아요. 여기 보시면 금무지, 금빨이 이렇게 있죠. 요 녀석은 적신군생이야. 뭐 어떻게 만든 군생이야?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있을 수가 있어? 모양새가. 와우. 포트 사이즈 8cm 포트에 황홀한 연꽃 군생 10,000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근데 금무지 같아요. 여기 금빨 되게 많아. 여기도 금빨. 나 요거 하나 키울래. <laughs> 금빨이 되게 많은데? 금무지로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가격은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먼로 군생 16,000원. 먼로 군생이니까 3도 이상 군생 16,000원. 와우, 4도도 있어. 기본은 여러분들 3도로 갑니다. 3도 군생으로 가옵니다. 어우, 자꾸 얘는 작은데 두수가 많아가지고 요런 애들 자꾸 잡고 싶어. 먼로는 6개월만 키우시면 진짜 만족스러워. 얘는 여러분들 수영 3도 수영 너무 예쁘죠. 요런 아가들. 요런 아가들 가져가셔서 3개월만 키우시면 진짜 만족스럽게 예쁘게 굳힐 수 있습니다. 먼로 군생 12cm 포트에 3도 이상 예쁘게 앉아있는 아가들 16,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줄리아나 핑크 군생 18,000원 소개해드리는데요. 요 줄리아나 핑크 제가 지금 keeping장에서 키우고 있는 녀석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가지고 제가 보면서 너무 사랑스럽다 생각하고 있어요. 12cm 포트의 줄리아나 핑크는 4도 이상 군생으로 보내드려요. 가격은 18,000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줄리아나 핑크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레드 환타지아 12,000원 보여드립니다. 아까 방금 14,000원 체리 환타지아하고 핑크플로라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레드 환타지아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목대도 살짝쿵 있어서 어머 또 설레이네. 포트 사이즈 12cm 포트의 레드 환타지아입니다. 레드 환타지아, 체리 환타지아, 핑크플로라 좀 헷갈리시죠 여러분들? 자, 보시고 선택하세요. 12cm 포트의 레드 환타지아는 12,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어큐핑크 군생은 14,000원입니다. 포트 사이즈 11cm 포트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라보라 하면서 백분감이 들어가 있고요. 얼핏 보면 모양새는 오팔리나 같지만 얘네들이 키우다 보니까 목대가 조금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제가 keeping장에서 베란다로 가져와서 저랑 지금 함께 살고 있는 녀석이죠. 어큐핑크 군생 가격 14,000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우리 꽃나래다육에서 어큐핑크 진짜 대품을 소개를 해드렸을 때 정말 많은 선택을 받았었습니다. 지금 요 사이즈 11cm 사이즈는 베란다에서도 키우기 수월한 작은 사이즈고요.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8cm 화분에 식재를 하시고 목대가 길게 올라올 때까지 여러분들 키우셨다가 롱분에 식재하셔도 그러면 자리 공간 조금 덜 차지하게 키우실 수 있겠죠. 살짝 백분이 지워진 곳에 이렇게 진한 요런 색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러 닦진 않아요. 자, 여기도 너무 예쁘죠? 색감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어큐핑크 14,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핑크 드래곤 군생 가격 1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핑크 드래곤 포트 사이즈 11cm 포트에 3도 이상 군생으로 가는데요. 여기서 짤뚱하게 한번 여러분들 키우셔서 환엽으로 사랑스럽게 키워보시기를요. 핑크 드래곤 3도 이상 군생입니다. 가격은 10,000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포트 사이즈는 대략 한 8cm 정도 여러분들께서 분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벤바디스 군생도 8,000원이네요. 벤바디스, 어머나 세상에. 벤바디스가 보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4도 이상 군생으로 풍성하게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가격은 8,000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풍성한 벤바디스 군생 가져가셔서 좀 작은 사이즈 화분에다가 달달 굳히시면 목대도 나오고 또 키우다 보면 자구가 나와서 조금 더 풍성한 수형으로 키우실 수 있습니다. 진짜 엽성이 굉장히 통통하게 잘 키워 놓으셨네요. 벤바디스 군생은 8,000원 소개해드립니다. 까망이 군생다육 블랙타이거 군생 14,000원 적심으로 만들어낸 군생입니다. 요 블랙타이거 포트 사이즈 12cm 포트에 식재가 되었는데요. 진짜 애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진짜 뭐 어떻게 해야 돼 싶을 정도로 애기가 많습니다. 지금은 아가 얼굴이 또릿또릿하게 지금 올라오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셔서 요 애기들 잘 건사해서 얼굴을 전부 다 키워주시기를요. 블랙타이거는 생장점 주변이 색감이 진짜 새까매져갖고 정말 독특한 그런 새 주둥아리라고 하고 새 주둥이 부리 같은 모습을 합니다. 이 블랙타이거는 14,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멍두군생 18,000원입니다. 저 깜짝 놀랐잖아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도대체 펄빈보다 조금 더 자글자글해요. 사이즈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포트 사이즈 12cm 포트에 멍두는 18,000원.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멍두 가격은 18,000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모르타 군생 16,000원. 우리 사장님 16,000원, 18,000원 같이 있으면 내가 이거 다 빼지. <laughs> 왜 그래? 아, 들어온 데가, 이 시기랑 이런 게 다 달라서 그래요. <gasps> 와, 모르타 16,000원. 포트 사이즈 12cm 포트의 모르타는 16,000원 소개해드리는데 이거 강추드립니다. 가격 대비 다부떼기 방금 최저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laughs> 아, 웃긴다. 자, 와, 수영 너무 예쁘죠? 자, 12cm 포트의 모르타. 그러니까 다부댁은 도대체 누구 편이야? 가끔 그런 얘기 하시더라. 되게 누구 편이긴요. 소비자 편이지. 다만 농장 사장님들의 사정도 있어서 제가 중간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이름표를, 자, 이게 사실 이 가격에 판매를 하셔야 되는데 착각하시는 거야. 이렇게 해두시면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이걸 빼서 이렇게 넣어놔. 그래서 16,000원, 모르타 16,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사과꽃. 어머, 가격이 없네. 사과꽃 이거 얼마지? 사장님, 우리 사과꽃 이거 얼마였지? 이거 6,000원. 아이코 예뻐라. 야, 사이즈가 사과꽃 얼굴이 되게 커. 얼큰이 사과꽃이야. 포트 사이즈 8cm 포트의 사과꽃 6,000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사과꽃 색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반딱반딱거리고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어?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어우, 너무 예쁘죠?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네. 사과꽃 6,000원 소개해드리고요. 세상에 여기에 이런 게 있었어? 어? 세상에 레드탄 자연군생 대품 40,000원짜리? 어머어머, 웬일이야. 이거 지난 월요일날 나갔어야 되는데. <gasps> 레드탄 자연군생 대품 40,000원. 와와와와, 이렇게. 야, 레드탄이 보통 3두까지는 봐도 이렇게 두수가 6두 7두 나오는 건 없거든요. 근데 심지어 자연군생 레드탄 자연군생 40,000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이시그린 자연군생 20,000원 입고가 되었습니다. 아이시그린, 와, 아이시그린도 진짜 외두로 정말 많이 키워가지고 군생, 진짜 군생에 대한 로망이 있는데요. 제가 삼두군생을 키워보니 어느 날 애기 하나가 아파서 없어지니까 쌍두가 돼버려서 그게 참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 볼까나, 지금 얼핏 봤을 때는 삼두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애기 하나씩을 키워내고 있네. 어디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는 그냥 사두고, 보통 여러분들 그 삼두로 가는데 애기들을 지금 이렇게 키워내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삼두만 받아서 내가 섭섭하다 하시는 분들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애기가 지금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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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으니까, 아, 조금 잘 키워내면 <laughs> 애기들을 하나씩 내주겠구나. 요 녀석은 지금 삼두인데 얼굴 되게 크잖아요. 얘는 지금 삼두가 조금 작은 대신에 밑에 애기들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 괜찮다. 너무 탐납니다. 아이시그린도 제가 끝까지 예쁘게 키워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요 녀석이 완전히 묵었을 때 얼마나 예쁠지 지금 상상을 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14cm 포트에 들어앉아 있습니다. 아이시그린 자연군생은 20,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너무 괜찮죠? 피치민트가 들어왔을 때 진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갖고 한동안 얘가 다시 안 들어왔어. <laughs> 이 피치민트 없어서. 자, 포트 사이즈 14cm 포트에 피치민트 머릿밥이 둘, 넷, 6개. 지금 6개가 있는데, 이 뒤에는 복숭아 색감, 안쪽은 피치, 그 안쪽은 민트 색감. 진짜 얘는 이름을 너무 잘 지어놓은 것 같아요. 색 대비가 너무 예뻐. 파스텔 톤의 색 대비를 지금 가지고 있고, 그리고 물이 들 때 여기는 핑크색, 안쪽에서는 이렇게 민트 색깔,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복숭아 색감. 그래갖고 봤을 때 너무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 요 피치민트가 처음 나왔을 때 진짜 가격대가 비쌌거든요. 요만한 게 6만 원이었어요. 저는 그때 뭐 이쁘지도 않은 게 비싸냐, 저 진짜 그랬었거든요. 벌써 그런 지가 한 1년 반? 1년 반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착하게 피치민트 16,000원, 14cm 포트에 지금 들어가 있고요. 다음은 코사지 대품 36,000원. 와우. 코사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없대요. 예, 농장에서, 재배 농장에서 코사지 제가 16,000원짜리도 소개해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요거 어때요? 요거 14cm 포트의 코사지 대품 36,000원 소개해드리는데, 요게 코사지는 대품이에요, 여러분들. 요 사이즈가 진짜로 요 사이즈가 대품이라고 이야기한답니다. 코사지 대품 36,000원 소개해드립니다. 프랭크 철화는 12,000원입니다. 색감 끝내주죠. 세상에. 프랭크 외두 여러분들 보신 적 있으시죠? 진짜 예뻐요. 그래서 그 프랭크 외두 아가들이 생장점으로 이렇게 연결돼서 철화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여기서 쌩얼 하나가 터져갖고 쌩얼 하나가 진짜 번듯하게 예쁜 얼굴 하고만 있어도 그게 어디예요. 너무 예쁘지. 너무 좋지. 요 프랭크 철화가 12,000원. 그래서 저는 이거 보자마자 얘는 하나 바로 찜. 아, 너는 키워줄게. 찜 했죠. 프랭크 철화 12,000원 소개해드리고요. 에스메랄다 철화 가격 16,000원 소개해드리는데, 에스메랄다 통철화이냐? 어머 웬일이야. 통목대야. 요거 여러분들 살짝 까맣다고 저거 썩었다고 목대 자르시면 안 되고 저 까만 부분을 살짝 살짝만 꼬집어 보세요. 속살이 하얗면 멀쩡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함부로 저도 그랬었어요. 막 적심하고 막 이랬었어요. 불안하니까. 근데 그러지 마시고 적심하기 전에 살짝만 핀셋으로 살짝만 꼬집어 보세요. 그래서 하얀 속살 나오면 정상. 자, 에스메랄다 철화 가격은 16,000원. 보통 지금 사장님께서 통철화만 지금 골라서 갖고 오셨어요. 예쁘죠? 요게 지난주까지만 해도 마른 잎에 덮여갖고 제가 확신을 못했는데 요번에 보니까 요렇게 사장님께서 다 확인하셨나봐. 에스메랄다 16,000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다음은 그린그린이 군생 2만원 소개해드립니다. 그린그린이 대품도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자, 그거 제가 18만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 그린그린이 소품 가격 2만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린그린이 처음에 소개해드렸을 때 다부댁 처음 봐가지고 이게 뭐예요? 화이트 그린이 말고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런 녀석도. 자, 그린그린이 백분감 없는 두들레아 속 다육이죠. 자, 그린그린이 가격은 2만원. 요 녀석도 목대를 보시면 분지한 시간을 우리가 추측해낼 수 있는데요. 이게 진짜 어우 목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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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정리하세요. 자, 그린그린이 가격은 2만원. 지금 제 keeping장에서 정말 예쁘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 그린그린이 2만원 소개해드리고요. 오란씨는 수량이 많진 않은데 제가 진짜 딱 3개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요 오란씨 16,000원에 얼른 가져가세요. 사이즈 대비 가격 최고예요. 최고로 좋아요. 자, 오란씨 16,000원 딱 세 포트 있습니다. 얼른 가져가세요. 이쁘지 않아요? 진짜 떼굴떼굴하니? 떼가 가져갈까? 너무 이쁜데? 오란씨 16,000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트롬소 대품 2만원. 아, 너무 웃겨. 듣고도 생각이 바로 안 나가지고 계속 고민했네. 트롬소 사이즈가 여러분들 겁나 커요. 제가 사실은 지금 보면, 아이고 너 나와봐 일로 좀. 얘가 먼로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우리 근데 트롬소 2만원. 사이즈가 18cm 포트에 이렇게 커요. 이 트롬소는 생장점 주변이 샴페인처럼 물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먼로하고 크게 차이가 없지만 키우다가 보면 생장점 주변이 여러분들 어떻게 독일 샴페인처럼 물이 듭니다. 명품, 정말 예쁜 녀석. 명품 트롬소 2만원 소개를 해드리고요. 포트 사이즈 18cm를 굉장히 큰 사이즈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트롬소가 완전 환엽에 트롬소가 왔어요. 얘 진짜 잘생겼다. 어떻게 이런 애가 있어? 자, 트롬소 2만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젤리젤리 누다 만원 들어왔습니다. 아니, 저는 우리 꽃나래 다육에 누다가 그렇게 지난주에 들어온 누다가 완전 다 완판이 돼가지고 없더라고요. 그리고 누다가 지금 여러분들 많지 않아요. 누다가 많지 않고 지금 농장에서 지금 다 키워내고 있어요. 그래서 요 사이즈는 베란다에서도 키우기 좋은 사이즈 만원 만나보실 수 있고요. 포트 사이즈는 14cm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지만, 식재 벌 안녕, 꿀벌 안녕 그렇게 있지만 보통 요거는 여러분들 8cm에도 식재해도 돼요. 뭐 벌 안 무섭냐고요? 저 벌 안 무서워요. 제가 촌에 살아가지고 제가 땅벌집을 한 3번 정도 건드려갖고 온몸을 벌 쏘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저는 벌 알레르기도 없어서 별로 안 무서워요. <laughs> 자, 누다 젤리젤리 되는 누다 가격 만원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다는 키우다가 보면 여러분들 자구 진짜 잘 내주고요. 목질화 빨리 돼요. 웃자랐다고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누다 만원 소개해드립니다. 다음은 몽블랑 3,000원. 어우, 귀여워. 5.5 종자포트가 웬일로 들어왔어요.
자, 몽블랑 3,000원 소개해드리는데요. 너무 사랑스럽죠? 요 녀석은 여러분들 다육이 아트할 때 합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몽블랑 3,000원 너무 사랑스러운 아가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아직 다 반짝반짝한 원래 몽블랑의 그 느낌으로 물이 되진 않았지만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미니분 콩분에다 식재하셔서 그렇게 키워보세요. 다음은 샹그릴라 7,000원 소개해드리는데 요 샹그릴라가 여러분들 너무 향이 좋아. 꽃향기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샹그릴라 꽃 피우면 여러분들 꼭 꺾지 말고 꼭 향기 맡으시고, 라울도 그렇고 그 다음에 페리도트도. 그리고 샹그릴라랑 페리도트가 어떻게 다르냐면은 페리도트는 약간 주황빛이 난다면 샹그릴라는 붉은빛이 나더라고요. 나중에 너무 이뻐요. 향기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사랑스러워. 얘는 작은 포트에다가 하나만 식재하시는 것도 괜찮고 두 포트 합식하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다. 이거 너무 이쁜데? 이거? 너무 이쁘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예뻐. 예뻐, 예뻐. 나 완전 좋아, 이거. 7,000원? 7,000. 없네. 다부떼기 두 개 뺐더니 합식하려고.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자, 샹그릴라는 7,000원 소개해드립니다. 아, 초점이 안 맞아가고 또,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번 시간 꽃나래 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소개 여기에서 마칩니다. 저는 다음 시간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고요. 여러분들 우리 꽃나래 다육의 영상은 토요일, 그 다음에 월요일, 그 다음에 수요일 오전 7시 30분에 업로드 됩니다. 이번 시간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